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채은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2025년의 마지막 날이고 또 내년은 벌써 신년이라서 이틀간 휴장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단기적인 주가보다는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장기 스토리, 그리고 일라이릴리, 마운자로와의 연결 가능성, 특히 그중에서도 근감소증이라는 새로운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지금 당장 사고 파는 판단보다는 연휴 동안 꼭 정리해두면 좋은 시각 위주로 보시면 좋겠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셔서 앞으로도 에이비엘바이오의 정보 빠르게 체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그동안 BBB 셔틀 플랫폼, 즉 그랩바디 B로 시장에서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주로 뇌질환 또 퇴행성 질환 중심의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었죠. 그런데 이번 뉴스의 핵심은 이겁니다. 그랩바디 B의 적응증이 근육 질환으로 확장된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건 단순히 파이프라인만 하나 늘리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랩바디 B가 특정 질환용 기술이 아니라 다양한 조직에 적용 가능한 플랫폼이라는 점을 시장이 다시 한번 확인하는 구간이기 때문인데요. 자, 특히 주목할 부분은 근감소증입니다. 요즘 글로벌 제약시장의 중심은 누가 뭐래도 비만 치료제죠. 릴리의 마운자로 또 노보의 위고비, 이 시장은 이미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그런데 이 약들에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치명적인 한계도 있습니다. 바로 체중이 줄어들면서 근육까지 같이 줄어든다는 점, 즉 근감소증 부작용입니다. 체중은 빠지는데 근육까지 빠지면 고령층 혹은 장기 복용자에게는 오히려 건강 리스크가 커질 수가 있겠죠. 이 문제를 아직 어느 글로벌 빅파마도 완벽하게 해결하지 못했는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에이비엘바이오의 그랩바디 B가 등장을 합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그랩바디 B의 핵심 타깃인 IGF-1 수용체가 근육 조직에서도 높게 발현된다는 점에 주목을 했습니다. 이미 내부 연구를 통해 근육 조직에서의 작동 가능성도 확인한 상태인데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그림이 하나 있죠. 바로 마운자로와 그랩바디 B의 결합. 이 비만 감량 효과는 유지를 하면서 근육 손실까지 줄일 수 있다면 이건 단순한 개량이 아니라 비만 치료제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상상이 아닌 이유는 일라이릴리가 기술 수출에 그치지 않고 지분 투자까지 했다는 점이기 때문인데요. 기술만 필요했다면 굳이 지분까지 살 이유는 없었겠죠. 이번 계약으로 에이비엘바이오는 총 808억 원 규모의 현금을 확보를 합니다. 선급금 그리고 전략적인 지분 투자까지 포함된 금액인데요. 중요한 건 이 돈을 어떻게 쓰느냐인데 에이비엘바이오는 투트랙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는 릴리와의 공동 R&D로 글로벌 기준의 개발 속도와 노하우를 확보하는 전략이고요. 또 하나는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는 근육질환 파이프라인의 개발입니다.
즉, 릴리에게 전적으로 의존만 하는 구조가 아니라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독립성도 함께 가져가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죠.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제 BBB 셔틀 하나로 평가받는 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확장성을 실제로 증명하려는 단계에 들어왔습니다. 특히 비만 치료제의 구조적 약점인 근감소증 그리고 마운자로와의 결합 가능성은 중장기적으로 시장의 시선을 끌 수밖에 없는 포인트인데요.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틀간 휴장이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이 회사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 구조인지 또 왜 글로벌 빅파마가 이 회사를 선택했는지 한번 차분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이제는 단순한 이벤트성 바이오가 아니라 플랫폼 기업으로 검증받는 과정에 초입에 와 있다고 보는데요. 이런 흐름, 연초 시장이 열리면 어떤 식으로 또 반응을 할지 계속해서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그럼 올 한 해 동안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또 저희 채널과 함께 에이비엘바이오의 흐름 지켜봐 주신 구독자분들께도 감사의 인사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중요 포인트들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내년에도 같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편안한 연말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저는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